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잘 활용해서 입으려고 하는 편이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슉. 여기는 나름 깨끗하게 정리해본 저의 방입니다. <laughs> 제가 사실 영상을 하나 찍었었어요. 여러분들에게 저의 룩북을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그 영상은 아쉽게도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새로 찍으려고 방 정리도 좀 깨끗하게 했어요. 여러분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제가 청바지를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인스타그램만 봐도 청바지를 입은 사진이나 그런 게 되게 많고 평소 일상 청바지를 입는 비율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뭔가 겨울이 되니까 더 청바지를 많이 입게 되는 것 같은 느낌? 뭔가 슬랙스 같은 경우도 요즘에는 기모가 들어있는 것들도 참 많지만 뭔가 손이 잘 안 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제가 옷을 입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룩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청바지를 입어봤습니다. 좀 제가 크게 입고 싶어서 제가 기존에 입던 사이즈보다 한 치수 더 큰 걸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힙한 느낌과 편안한 무드를 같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바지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청바지를 입을 때 가장 뭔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게 기본적인 티셔츠와 매칭을 하는 건데요. 짜잔! 이런 기본에 충실한 티셔츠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뭔가 깔끔한 느낌을 주면서 겨울이다 보니까 뭔가 통통 튀는 느낌도 좋지만 뭔가 이런 차분한 느낌을 주는 것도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자주 즐겨 입는 좀 기본에 충실한 티셔츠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이런 안에 있는 기본 티셔츠들은 색상이 좀 단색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단색 좋아하고 요즘 자주 입는 친구들입니다. 뭔가 좀 위에가 너무 좀 캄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신발에 조금 포인트를 줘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신발은 어떤 포인트를 줄 거냐면 짜잔! 이런 좀 포인트를 줌으로써 이런 느낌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착장입니다. 여기에는 뭔가 매칭을 이렇게 입으면은 너무 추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때는 또 우리의 구원템 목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도리로 매칭을 좀 해주고 위에 코트나 패딩도 되게 힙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파란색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목도리는 사실 개인의 취향이라 본인이 하고 싶은 걸로 매칭을 해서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색상 매칭해도 너무 좋은 게 여기가 다 단색이기 때문에 오히려 목도리로 포인트를 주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목도리로 포인트를 준 다음에 위에 아우터 원하시는 거 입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짜잔! 이렇게 주머니 포인트가 있는 바지입니다. 일단 이 바지는 제가 봄에 굉장히 많이 입었어요. 봄에 굉장히 많이 입고 다녔는데 제가 이 바지에 매칭을 해볼 옷들은 니트입니다. 좀 박시한 니트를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인데 핏 뜨는 옷도 되게 좋아하지만 그래서 제가 평소에 좀 즐겨 입는 니트류들이 있어요. 또 기본 그런 티셔츠들과는 다르게 좀 튀고 좀 통통 튀고 귀여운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좀 즐겨 입는 니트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제가 이번에 구매를 한 니트예요. 엄청 큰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일부러 큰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되게 이게 따뜻해요. 약간 그 미안하다 사랑한다의 임수정 씨 같은 느낌의 니트인데 <laughs> 컬러감은 다르지만 뭔가 되게 느낌이 비슷해서 그때의 추억이 떠올라서 이 니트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한동안 좀 많이 안 추웠잖아요. 근데 갑자기 첫눈이 오면서 엄청 추워지면서 니트를 입을 수밖에 없는 날씨가 왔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니트를 좀 많이 즐겨 입는 편인데 제가 이 니트랑 이런 니트들을 되게 많이 좀 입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안에 히트텍이나 좀 긴 티셔츠, 긴 슬리브, 롱 슬리브 티셔츠를 입고 같이 매칭을 해서 입으면 되게 따뜻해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목 같은 경우도 또 추우면 목도리를 해주면 되는데 너무 굵지 않은, 적당한 굵지 않고 길지 않은 그런 목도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착장에는 기본 운동화를 신어주는 편입니다. 기본 운동화는 그냥 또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신으면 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짜잔! 이 신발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너무 편하고 귀여워요. 그래서 이 신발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느낌, 이게 또 앞에 코가 되게 조그만해서 되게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칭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박시한 니트들도 너무 좋지만 좀 딱 붙는 니트로 뭔가 되게 좀 짜잔! 저는 사실 막 이렇게 딱 붙는 니트류를 막 선호하진 않지만 뭔가 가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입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저는 안에 셔츠를 같이 코디를 해서 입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런 포인트와 리본까지 있어서 이렇게 귀엽게 한번 코디해봤습니다. 다음은 스트레이트 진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정말 정말 자주 입는 청바지인데요. 사실 여기 구멍이 났어요. <laughs> 구멍이 났는데 옷 수선집에 맡겨야지 맡겨야지 했는데 매번 까먹고 그냥 입고 나갔어요. 그리고 티가 많이 안 나서 <laughs> 그냥 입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다음에 입어볼 옷들은 셔츠류입니다. 겨울인데 웬 셔츠야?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그 셔츠 느낌으로 좀 표현할 수 있는 옷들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제가 이렇게 단독으로만 입으려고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뭔가 느낌이 되게 여리여리하고 되게 예쁜 느낌이라서 사실 이렇게만 입고 싶었는데 사실 지금 계절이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입고 다녔다가는 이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을 당할 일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만 단독으로는 못 입고요. 여기에 조금 매칭을 해주면 같이 매칭을 해줄 거예요. 느낌이 옷 스타일이 좀 많이 비슷한 느낌이기는 하지만 매칭을 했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둘 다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이건 둘 다 같은 브랜드의 제품인데 이렇게 꼭 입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여기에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신발을 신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좀 캄한 느낌으로 마무리를 잡아주는 거죠. 안에 양말을 포인트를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너무 귀여운 방법인 것 같고요. 다른 셔츠들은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취향에 맞게 저는 좀 셔츠도 좀 바꿔서 잘 입는 것 같아요. 흰색 셔츠만 옛날에는 무조건 입었지만 요즘에는 좀 다양한 느낌으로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그거를 같이 잘 입어주고 있습니다. 짜잔! 다음 착장입니다. 좀 원피스를 입어줬는데 이건 진짜 그냥 벨벳 원피스거든요. 근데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입는 것도 요즘 너무 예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것 말고도 뭔가 레이어드해서 입을 원피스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이 옷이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그냥 입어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신발 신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짜잔! 마지막으로 입은 청바지입니다. 일단 이거는 이거 다 버튼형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버튼형으로 되어 있는 걸 제가 사실 선호하지를 않아요. 왜냐면 일단 첫 번째로 화장실 갈 때 되게 불편하고요. 뭔가 앉았다 일어나면 이게 불룩불룩하게 이렇게 똑똑똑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다행히도 제가 한 치수 큰 사이즈로 사서 괜찮게 적당하게 맞는 바지라 애용하고 있고요. 여기에 저는 어떤 옷을 입을 거냐면 대망의 제가 또 사랑하는 후드 맨투맨 시리즈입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너무 맨투맨이랑 후드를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제가 지금 거의 다 지금 세탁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세탁을 해놓은 것 중에 하나를 짜잔! 그냥 이렇게 청바지만 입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안에 뭔가 포인트가 될 만한 거를 입고 이렇게 맨투맨을 같이 입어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아니면은 좀 롱슬리브를 입고 위에 맨투맨은 정말 아무거나 입어줘도 상관없이 이렇게 예쁘게 입어줄 수 있습니다. 짜잔! 어그의 계절이 또 돌아왔지 않습니까? 어그를 신으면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겁니다. 여러분, 저의 청바지 룩북 어떠셨나요? 사실 하나의 청바지로 다 이렇게 입어보려고 하다가 뭔가 제가 청바지가 사실 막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서 그냥 하나로만 코디하는 거 할까 하다가 그러니까 요즘에 좀 즐겨 입는 모든 청바지를 지금 제가 다 꺼내온 것 같고 뭔가 이제 예쁜 옷들이 계속 나오고 하지만 그거를 계속 구매를 하기에는 사실 돈이 너무 많이 들기도 하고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좀 가성비 있게 옷을 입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좀 다양한 코디를 해서 입으려고 좀 노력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청바지가 또 비싸잖아요. 생각보다 청바지가 많이 비싸서 좀 잘 활용해서 입으려고 하는 편이고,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저의 청바지 룩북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고요. 궁금하신 게 있거나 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 청소를 조금 깨끗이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깨끗한 모습을 <laughs> 보여줄 수 있게 삭제하는 일이 없도록 한번 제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날이 너무 추우니까 따뜻하게 꼭 입어주세요. 그럼 안녕!